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리는 집돈티비입니다. 오늘은 출시된 지 삼 주 만에 벌써 백만 명 이상의 신규 유저들이 모집된 초인기 무료코인 채굴 앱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앱테크는 전세계 삼 대 쇼핑몰인 알리바바, 아마존, 이베이몰과 함께 협업 예정인 미래 유망한 극초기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로 하루 한 번 클릭하며 매일 이백사십 개의 자사 신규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음과 동시에 만 팔천 원 상당의 추가 코인 지급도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극초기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인 만큼 아직 해당 앱테크 시작 전이신 분들은 늦기 전에 바로 선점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의 이름은 아토시입니다. 아토시는 출시된 지 삼 주 만에 벌써 백만 명 이상의 유저들이 모집된 초인기 해외 무료 코인 채굴 앱테크로 최근 바이낸스 씨이오와 함께 있는 사진이 공식적으로 공개되며 유저 수가 떡상 곡선을 그리고 있는 극초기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입니다. 아토시는 전세계 삼 대 쇼핑몰인 아마존, 이베이, 알리바바와도 함께 협업 예정인 미래 유망한 극초기 해외 신규 코인 앱테크로 추후 자사 토큰을 활용하며 부킹닷컴, 에어비앤비 예약 및 다양한 유튜브 및 넷플릭스 회비 결제 서비스도 머지않아 예정 중에 있는 극초기 해외 신규 코인 프로젝트이기에 추후 상장 시 정말 괜찮은 가격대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늦기 전에 바로 선점해 두시기 추천드립니다. 이제 아토시 코인 회원가입 및 채굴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정 댓글에 있는 첫 번째 링크를 통해 아토시 신규 가입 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페이지에 접속한 이후에는 이메일, 이메일 인증코드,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추천인 코드 순으로 차례대로 기입해주시면 되고, 현재 해당 추천인 코드 기입 시 만 팔천 원 상당의 아토시 토큰을 추가로 지급받아갈 수 있다 보니 해당 초대 코드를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보를 다 입력한 이후에는 하단에 보이는 Sign Up 버튼을 클릭하며 신규 회원가입을 완료해주시면 되고, 이후 하단에 보이는 Register to Download 앱을 클릭하며 본인 기종에 맞는 아토시 채굴 어플을 신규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아토시 코인을 매일 채굴하는 방법은 화면 중간에 보이는 회색 동그라미 버튼을 하루 한번 클릭하며 매일 해당 코인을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고, 현재 시간당 열 개, 총 이백사십 개의 아토시 코인을 매일 클릭 한 번으로 무료로 채굴해 갈 수 있다 보니 채굴 반감기로 채굴량 줄어들기 전에 미리 바로 선점해 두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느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